나눔과 봉사 그리고 국민들의 편안한 삶을 위해 평생 헌신해 오신 우리 경동고등학교 동문이시면서 우리 존경하는 선배님 장광근 선배님께서 어제 영면의 길로 올라셨습니다. 우리 가족들과 경동고등학교 모든 동문들과 후배들은 선배님 사랑하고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선배님, 부디 앞으로 나가실 새로운 삶에서는 이제 선배님의 삶만 살아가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선배님, 정말로 정말로 감사하고 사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장광근 선배님 영면을 기원드리며 장광근 선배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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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